아,
우리 너구리 강사님, 우리 악랑 강사님, 고마워. 당신들이 있어서 우리 노인들이 행복한 세상이 되는 거요. 아, 박수 좀 쳐라.
아, 아, 예.
아, 오늘 이 방송에 나오니까 내가 집에 있지 않고 여기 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잘하셨어요.
네.
아니 진짜 지금 말씀하시는 동안에 제가 입 모양을 유심히 봤거든요.
네.
예,
입을 한 번도 안 다무세요.
예, 예, 복화술.
이게 복화술이잖아요. 그 복화술은 따로 어디서 배우신 건가요?
복화술을 따로 배우진 않고요. 예, 너튜브를 통해서 방영되고 있는 그런 정보들을 수집해가지고 제 나름대로 예, 독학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거의 그 본인의 천재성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막 음성이 여러 개, 또 여러 사람 목소리가 되잖아요.
예.
몇 사람 정도.
음,
제가 사실 거의 지금 30년 전에는 예, 모노 성인 연극을 하고 다녔어요.
예.
음,
모노 성인 연극을 하다가 이제 예, 그때는 아이들 세계 속에서 콘텐츠를 가지고 했는데 예, 실버 시대가 돼서 어르신들 만나면서 다양한 콘텐츠가 좀 필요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복화술이 어르신들에게는 딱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어르신들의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들, 또 우리나라는 또 어르신들이 또 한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을 풀어주는 것이 이 복화술 인형이 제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장에 가서 이 복화술을 어르신들과 만났더니 정말 어르신들의 응어리가 풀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음.
오, 할아버지 목소리, 뭐, 젊은 친구 목소리 다 되는 거고.
예, 예.
근데 우리 구민철 강사가 이제 이걸로 약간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이거 아버님들이 별로 힘도 안 드는데 재밌네?
네. 네.
좋아하시고 이래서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인형극도 좋아하시나요, 우리 어머니?
어르신들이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는가 봐요. 예, 그래서 이 할아버지를 또 자기 애인으로 생각하시는 어르신도 계시고, 예,
아. 아.
네, 몰입하시는구나.
동네 예, 어렸을 적에 예, 예, 친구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 인형하고 소통하기를 기다리고 또 찾으셔요.
아.
아버님은 언제 출생하신 겁니까?
아이고, 잘 말해줘서 고맙네.
네.
여러분, 내가 1921년생이요.
네?
내가 일제강점기를 지나고
1921년생이야.
네.
해방을 거쳤어요. 그리고 여기의 탐정.
어르신 자중하시고요.
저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역사의 질곡에 수레바퀴를 견뎌온 사람이에요. 행복한 우리나라 만세!
와, <laughs> 예.
야, 아니 진짜 어르신들이 보시면은 다들 좀